제가 엊그제 이 4인치 핸드그라인더 구입했을 때부터 도착해 가지고 조립을 해서 시운전하는 과정까지 알려드렸고요. 4인치 핸드그라인더는 핸드그라인더죠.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핸드그라인더가 4인치고요. 이거 말고 8인치가 이제 큰 거, 그거는 개인은 못 쓰고요. 전문가가 사용하는 거니까 그건 이것도 위험하지만 그것도 위험하고 이것도 위험하니까 그냥 선뜻 사가지고 이 할 생각은 전혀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이 핸드그라인더에 지금 여기가 연마석이 끼어 있었어요. 근데 연마석을 빼고 지금 절단석을 끼운 겁니다. 연마석은 요 카바를 씌우면 연마석을 끼울 수가 없으니까 카바가 없어야 되고요. 지금은 절단석이기 때문에 카바를 반드시 씌워야 돼요. 이게 절단석이거든요. 4인치 절단석. 이거는 뭐 다이아몬드하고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보다 강도가 약한 걸 뭐든지 자른다고요. 당연히 철재고 뭐고 뭐 다 자를 수가 있죠. 여기가 요거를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위아래 카바를 다 씌우는 게 원칙인데 위에까지 다 씌우면 너무 불편하니까 저는 밑에만 씌웠고요. 여기 십자 드라이버로 여기 나사를 조여주고 뺄 때는 풀어야죠. 당연히 풀고 이렇게 조여주고, 이거를 왜 카바를 씌워야 되냐면은요, 이 절단석이 굉장히 위험해요. 이러는 이제 돌이나 쇠를 자르다가 이 돌이 탁 깨지는 수가 있어요. 깨지면은 그 남자분들 보통 이 허리 높이서 하잖아요. 깨지는 게 여기가 그러니까 날아간다고 이게. 저는 이제 요거 뭐 수십 년 동안 내가 그 철공 일을 한 거는 뭐 이미 수십 년 전이니까요. 이거 깨져 가지고 이 앞에가 다 나간 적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절단석이니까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이거 회전은 좌측으로 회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바퀴하고 똑같아요. 요거를 앞에 나사를 풀어야 돼요. 풀고 요걸 끼우죠. 절단석을 끼우고 시계 방향으로 일반 나사 돌리듯이 꼭 잠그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살짝만 잠궈도 스위치를 넣으면 왼쪽으로 강하게 회전한다고. 이게 18,000 RPM인가 굉장히 RPM이 높아요. 회전이 빠르다고요. 그래서 제자리에 이렇게 돌리면 이게 막 돌아요. 너무 회전력이 세서 이게 손으로도 꽉 잡고 스위치를 넣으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게 자동차 바퀴하고 똑같아요. 자동차 바퀴는 오른쪽은 N나사, 왼쪽은 오른 나사라고요. 그러니까 바퀴가 앞으로 계속 굴러가니까 나사가 반대로 조여지는 방향이죠. 그래서 자동차 바퀴는 절대로 풀리진 않아요. 저절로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풀어지면은 사람 뭐 이게 절단 나니까 절대로 안 풀어지는 방식으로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제 회전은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합니다. 이게 그 방향을 봐서 이걸 맞춰야 돼요. 반대로 하면은 자를 때 이 막 불똥이 눈으로 튄다고요. 지금 하는 것 같이 이 방향이 제대로 된 겁니다. 자, 이 방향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시계 반대, 이쪽에서 보면 시계 방향이죠. 앞에서 보면 시계 반대 방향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르고 원래 요 카바를 완전히 벗겨버리면 이쪽으로 잘라지죠. 근데 그렇게 하면 나빠서 저는 요렇게, 요 카바는 방향이 200, 거의 350도 정도 돌아가요. 한 바퀴 완전히 돌지는 않고요. 여기 있는 버튼은 과부하가 걸려 가지고 이게 정지됐을 때 리셋시키는 버튼이고요. 여기가 이게 카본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근데 개인이 이거 새거 이거 아주 내가 최저가로 샀다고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내 구입하시라고 내 후기를 올렸어요. 이거 뭐 비싸다고요, 이게 보기보다. 그래서 제가 구입한 그 사이트 링크까지 내가 해놨으니까 한번 이전에 올린 영상 보시고요. 이게 쇠톱으로 자르려면 힘이 드니까 그래서 절단기로 절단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절단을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절단한 이유는 제가 3D 프린터로 뭔가 사업을 해보려고 3D 프린터를 여러 대 가지고 운용 중이라고 내가 몇 달 전부터 올렸는데 지금 몇 달 정도가 아니에요. 제가 아주 오래됐어요. 여러 달 동안 계속 그 연습만 하는 게 테스트 샷만. 그러니까 3D 프린터를 가지고 한두 개 뭐 출력을 하면 신기하다 그러지만 이거를 상업용으로 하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요거를 여기 이제 탁상 그라인더가 있어요. 그라인더로 갈아서 요 기계를 지금 열으려고 그래요. 요게 뻥튀기 기계입니다. 이게 뻥튀기 기계를 내가 굉장히 비싸게 주고 구입을 했어요. 어차피 선반으로 깎으려고 생각을 했더니 더 들어가겠더라고요, 가공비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공을, 그라인더로 가공을 했고요. 이게 뻥튀기 기계, 녹이 시뻘겋게 슬었는데, 아이 뭐 중고라도 작동이 되는 거는 한 40만원, 50만원, 새 거는 100만원 이상 줘야 되는데 내가 뻥튀기 할 것도 아니고 이걸 뭐하러 사요. 근데 고철로 나왔는데도 이거 엄청 일반 고철 값에 최소한 10배 이상 주고 구입을 했어요. 새 거는 뭐 한 100만원 줘야 되니까. 자, 이게 이제 녹이 너무 나가지고 이런 거는 내가 지금 칙칙이를 잔뜩 뿌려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회전은 돼요. 회전을 어느 정도 시킨 다음에 지금 이 칙칙이는 쇠를 녹을 거의 녹이는 성질이라, 쇠를 부식시키는 성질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다 그리스를 주입을 안 하면은 그냥 다 녹이 나버린다고. 지금은 그리스가 주입된 상태로 글쎄요, 뭐 몇 년, 아니 몇십 년은 어디 그냥 있었나 봐요. 녹이 얼마나 많이 슬었는지 이게 100kg이 넘어요. 저는 이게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어요. 보통 제가 심장 수술을 받았다고도 지난번에 올렸죠. 심장 수술을 받아서 힘을 못 쓴다고요. 그런데 한 두어 달 전부터 식욕이 살아나 가지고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요. 그래 하도 많이 먹어서 한 번은 짜고가 났어요. 그냥 뭐 배가 고프니까 먹고 와서 금방 또 먹고 그러니까 오른쪽 갈비뼈가 얼마나 아픈지 여러 날 고생을 해가지고 이제 식사량을 약간 줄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괜찮은데 이게 100kg 넘습니다. 쌀한가마 80kg 정도는 지금 내 이 차례기면 내가 그냥 어깨다 짊어진다고요. 근데 그보다 훨씬 무거워요. 이거 들기가 쌀한가마보다 훨씬 들기 쉽잖아요. 어쨌든 이거를 이제 차에서 내려서 창고까지 내가 옮겼고요. 그 길거리에 보면은 하얀 그 머리가 하얀 할아버지들이 뻥튀기, 옛날에는 리어카, 지금은 봉고차에 싣고 다니잖아요. 이 무거운 것을 어떻게 싣고 내리는지 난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 100kg이 넘는다고요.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어요. 무거워봤자 한 40, 50kg 나가겠지 했는데 100kg가 훨씬 넘어요. 지금 요거는 또 회전되고 요것도 회전되고 이 뚜껑도 열리는 것까지 내가 다 했어요. 했는데 요게 안 열려요. 이 기계가 요거가 그러니까 완전히 나사로 풀리는 게 아니고 이쪽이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뼈 쪽, 한쪽은 납작, 한쪽은 동글 이렇게 해서 이걸 돌리면은 이게 안 빠져요. 그리고 다시 돌리면 빠지게 돼 있는데 하도 녹이 나서 안 빠져요. 이게 돌아가지를 않고. 그래서 지금 계속 칙칙이를 뿌리고 망치로 때려서 충격을 주어 가지고 이걸 이제 제껴서 여는 과정을, 자, 이거 요런 식으로 이 뻥튀기, 뭐, 저도 뻥튀기 기계 구경만 해봤지 오늘 처음 보는 겁니다. 이게 안 열려요. 안 열려서 망치로 치다가 망치가 박살이 나가지고 나중에 빠루 망치로 때려서 망치가 박살이 났어요. 하도 하도 때렸더니 그 정도로 안 열려요, 이게. 빠루 망치로 때려서 하여튼 열어서 계속 칙칙이를 뿌려가면서 때려가지고 열었습니다. 일단 저는 뭐 뻥튀기 기계를 할 게 아니고 다른 용도로 쓸 거니까 일단 움직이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워낙 무겁고 주철이죠. 주철, 주물. 주철로 만들어져서 녹이 났어도 이게 작동이 되고, 뭐 허접하게 만들어 놨으면 지금 쓰지도 못하겠죠. 워낙 무거우니까 지금까지도 이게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일단 빼냈어요. 빼냈더니 굉장히 애먹었습니다. 빼내는데도. 이거를 이제 개조를 해서 여기 이제 모타도 달아야 되고, 여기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이렇게 가지고 이제 할아버지들 그 밑에다 불 펴놓고 이거 빙글빙글 돌리잖아요. 지금은 이런 기계를 안 쓰는 모양이더라고요. 이런 모양 말고 막 멋지게 생긴 기계 몇백만 원씩 하는데 그렇게 비싸게 사가지고 그래 타산이 맞는지 나는 <laughs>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열었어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칙칙이로 계속 뿌려가면, 아, 열렸습니다. 지금 드디어. 이게 그냥 스무스하게 열리고 닫혀야 되는데 하도 오래돼서 녹이 나가지고 지금 밑에도 지금 칙칙이를 잔뜩 뿌려놨으니까 그냥 놔두는 거예요. 이제 칙칙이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녹이 녹아내리면은 다시 싹 닦아내고 그리스로 다 미신기름, 여기는 미신기름, 이런 데는 그리스로 다 주입을 해 놓아야 돼요. 칙칙이는 잘 안 움직이는 부분을 경첩 같은 거 삐각삐각 소리 날 때 이 칙칙이만 뿌리면 당장은 소리가 안 나죠. 근데 조금 있으면 소리가 더 나요. 왜? 쇠를 깎아먹기 때문에 그래요. 칙칙이로 뿌린 다음에는 그게 이제 원활하게 움직이면은 그걸 닦아내고 미신기름이나 그리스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렇게 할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지금 해놓고 들어와서 지금 옆에 삼각대 거치하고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거예요. 뭐 여기 뭐 창고니까 뭐. 자, 오늘은 이제 4인치 핸드그라인더 이 뻥튀기 기계가 이렇게 됐더라고요. 이 안에다가 이제 집어넣고 이게 완전 밀봉되는 거죠. 밑에 가열하면은 뜨거워졌다가 이걸 갑자기 열으면은 차가운 여기는 압력이 굉장히 높고 여기는 기온이 낮잖아요. 기온차가 여기는 뭐 한 10기압, 20기압, 30기압 되고 여기는 실내니까 1기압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압차가 있으니까 빵 하고 터지는 거라고. 이게 옥수수나 쌀을 넣고 튀기면은 커지는 원리가 그거잖아요. 그래 참 저는 우연히 생각지도 않고, 이건 생각지도 못했어요. 이 기계를 만들려고 선반으로 깎으려고 제가 구상을 해서 스케치를 하고 도면을 만들어서 연구를 했는데 이거 선반으로 제작하려면은 뭐 이거 50만 원 가져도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 가만히 하다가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제 장터 검색을 하니까 <laughs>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이거. 자, 오늘은 일단 4인치 핸드그라인더에 절단석, 연마석을 끼우고 이렇게 철재를 절단하는 과정, 요거 반드시 끼우셔야 됩니다. 이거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이거 안 다쳐본 사람들은 이까짓 게 뭐 그러냐 그러지만 여기에 탁 깨졌다면 이거 뭐 절단 나는 거예요. 반드시 보안경 끼시고 장갑 끼고, 요즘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보면은 그 파키스탄 이 기술자들이 장갑을 안 끼고, 파키스탄이나 해외에서는 꼭 장갑을 안 끼고 하더라고요. 선반도 장갑을 안 끼고 심지어 용접도 장갑을 안 끼고 작업을 하는데요. 글쎄요, 워낙 가난한 나라라서 그럴 수 있는지 모르지만 장갑을 안 낀다는 거는 자살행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일 효율이 장갑을 끼고 100의 일을 한다면 장갑을 안 끼면 10의 일밖에 못 해요. 뜨겁고 거칠고 손 베는데 덥석덥석 못 하잖아요. 그런데 그 파키스탄이나 저 아랍 쪽에서는 왜 장갑을 안 끼고 하는지 몰라요. 아무리 가난한 나라라고 하더라도 장갑을 껴야 이런 작업을 하지, 공구를. 이게 꼭 장갑 끼셔야 되고, 이거에 힘이 세니까 확 돌아간다고요. 손으로 꽉 잡고 스위치 놓고, 안 써본 사람들은 한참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연마석은 요 카바를 끼우면 연마석 자체가 안 들어가요. 요 카바를 빼고 요 절단석을 끼울 때는 반드시 요 카바를 씌우셔야 됩니다. 요게 깨진다고 요런 데 탁 하다 타삭 타삭 하면 이게 툭 깨지면은 이게 어디로 가면 이리로 온다고, 여기로.
여기로 와가지고 여기 저도 아주 큰 완전히 하반신 절단될 뻔했어요. 이렇게 다쳐본 사람들은 아이고 이거 위험하다는 거 안다고요. 4인치 핸드그라인더 제가 산 데서 사면은 가격도 새 것도 중고도 그 값에 못 사요. 이렇게 하도 싸서 제가 이상하다 해가지고 그저 올렸어요. 그런데 받아서 써보니까 진짜 좋더라. 내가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